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티웨이 항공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웨이항공 금요일도 보합권으로 마감되었죠. 자, 지금 지지라인 벗어나지 않고 있고 하락을 확실하게 멈춰놓은 티웨이항공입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티웨이항공 좀 소극적인 대응을 다들 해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대명소노와 예림당의 협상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았거든요. 자, 그렇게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사실 이러한 협상에 대한 결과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에 따라서 주가 쉽사리 움직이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많은 구독자분들이 현 시점에서 티웨이항공 굉장히 큰 걱정이 되고 계실 겁니다. 자, 티웨이항공 이 경영권 분쟁에 대한 이슈 하나만을 가지고 주가 사천오백 원까지 끌어올렸는데, 지금 이 경영권 분쟁에 대한 재료가 소멸될 위기에 처해 있다 보니까 주가가 정말 가파르게 하락을 했죠. 자, 그렇다면 티웨이항공 이번 경영권 분쟁에 대한 재료가 사라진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인 하락이 터져 나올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티웨이항공 이미 거의 바닥권까지 지금 잡혀 있는 상황이고, 그에 따라 티웨이항공에 대한 경영권에 대한 재료가 소멸되는 이 악재들이라고 했을 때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게 추가적인 하락은 정말 일시적으로 잠시 나올 뿐이지 계속해서 이 지지선 뚫으면서 내려갈 것이라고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지금 아직 경영권에 대한 이슈 자체가 사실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이번 주 주말이 그렇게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아마 이 협상에 대한 결과가 주말에 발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어떠한 걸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냐. 자, 이 경영권에 대한 협상이 결렬이 돼가지고 다시 한번 대명과 예림의 경영권 분쟁이 시작된다. 이게 사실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데 지금 흐름으로 봐서는 좀 어려울 것 같죠. 자, 그렇다면은 두 번째 시나리오, 예림당의 지분을 결국 대명이 전부 다 인수해 갔을 때 이제 흐름이 중요한 건데, 자, 이렇게 되었을 때는 추가적인 이탈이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분명하게 지금 아직도 티웨이항공에 대해서 손실이 없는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앞서 가져가고 있었던 구독자분들, 주주분들께서는 그렇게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던질 수 있고, 이 경영권에 대한 다시 한번 뉴스가 들려오는 시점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이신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지금과 같이 지지라인을 받아줄 수 있다는 거는 결국에는 매수를 하는 주체가 있다라는 건데, 자, 이 경영권에 대해서 이슈가 터져 나왔을 때는 개인들에서, 그리고 지금까지의 지지라인을 지켜주는 건 다시 한번 외인들의 수급이 돌아옴에 있어서죠. 자, 이랬을 때 지금 티웨이항공을 다시 한번 매수하는 주체들의 의도는 뭘까요?
티웨이항공 사실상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보지 않고 조금 더 긴 호흡으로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주가 들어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왜? 결국에는 대명소노 같은 경우에도 이 호텔 리조트 사업과 연계하기 위해서 이번 경영권에 대해서 지출을 하면서 투자를 해나간 건데, 티웨이항공 사실 기존 예림당 같은 경우에는 이 현금 자금이 굉장히 부족했었기 때문에 티웨이항공에 대한 이 지원이라든지 이 호재를 가져올 만한 건덕지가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대명은 조금 더 자금 운용이 편한 기업이고, 그에 따라서 티웨이항공 지금 유럽항 노선 취항하면서 이 실적과 매출을 끌어올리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기에 티웨이항공의 주가에는 분명하게 수혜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되었을 때 티웨이항공 잠시간의 조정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주가 들어올리는데 크게 어렵지 않은 흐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의 자리 비중이랑 평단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지금 자리 충분히 기회로 잡아갈 수 있게 절대 포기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앞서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영상으로 계속 촬영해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진행했었던 종목이죠. 자, 그렇게 저점에서부터 들어 올려지는 티웨이항공에 대해서 비중을 정리해 나가야 될 준비 하셔야 된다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 비슷한 이슈로 가져갔었던 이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도 일 차적인 파동, 슈팅 나온 이후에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주가를 들어 올렸으니까. 자, 그렇게 지금 티웨이항공은 이 일 차적인 파동만 가져갔었기에 비중을 덜어내고 추가적인 조정을 기다렸어야 한다라고 이제 영상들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문자로도 발송을 해드렸었는데 그걸 못 받아보셨던 분들도 있어요. 왜? 제 영상을 보지 못하셨어가지고. 자, 그렇다면은 지금부터는 다시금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또다시 매도를 못해서 수익을 놓치거나 아니면 저점에서 사지 못하셔서 높은 평단에서 매수를 하거나 하는 이 실수는 없어야겠죠. 자, 그렇게 이러한 도움 문자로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은 타점에서 제가 확실한 공부와 분석을 바탕으로 신호를 포착해 잡아가는 타점에서 같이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어떠한 관점 매매를 하는 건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이끌어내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건지 예시 한번 보여드리고 티웨이항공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으로 저희 주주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저희 주주분들께서 제 차트에서 뭔가 다른 부분을 하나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바로 이 밑에 반짝반짝거리는 이 황금 화살표들이 보이실 텐데요. 자, 이게 뭐냐? 명확하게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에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들이 매집을 진행할 때 나오는 지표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고래 매집 신호가 한 번, 두 번, 세 번 뜬 이후 급등.
나오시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알테오젠, 이 고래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매집을 하니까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요. 자, 이렇게 명확하게 이 고래들은 사실상 움직여 나갈 때 흔적들을 강하게 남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한 흔적들을 이렇게 보기 편하게 지표로서 남겨놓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투자를 해 나가심에 있어서 명확하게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급등주들을 찾아가실 때 이러한 지표를 활용함으로써 훨씬 수월하게 투자를 이어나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것도 맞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매수한 종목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러면은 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갈 수가 있는 것이냐? 자, 이러한 매도 타점이 들어오는 시점에 이 확실하게 급락이 나오기 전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락이 나오죠. 자, 그리고 이렇게 고래들이 사실상 이 큰 폭의 조정들이 이런 대형주에서 나오기 위해서는 개인들의 이 매도세로는 누르고 싶어도 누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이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가 강하게 눌러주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이 나오는 건데, 자, 그렇다면은 말씀드렸듯이 이 고래들은 이 물량을 매집해 나갈 때도 흔적을 남겨요. 자, 그러면 매도하기 이전에도 매도를 준비하는 흔적을 남겨놓겠죠. 자, 근데 지금 영상에서만 이 매도 타점에 관한 이야기를 풀게 되면은 시간이 너무 길어져 버려요. 그렇게 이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정확한 타점과 지표에 대한 강의 영상을 제 영상에, 제 채널에 따로 올려놓을 예정이니까 저희 주주분들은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현재 종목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수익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이런 알테오젠과 같이 앞서 이 분기 또는 반기를 주도해 나갈 수 있는 주도주, 그리고 그 주도주에 속하는 이 섹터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상반기 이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가 하나 저희 주주분들과 같이 들어갔을 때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세 배에서 다섯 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잡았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에이아이 섹터로서 이 양자 컴퓨터와 로봇에 대한 수급까지 한 번에 받아갈 수 있는 종목, 유일하게 이 종목 딱 하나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닥부터 끌어올려질 종목으로서 저희 주주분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 종목 하나만 잡아가 보셔도 아, 이천이십오 년도 투자 너무나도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다 생각이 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이러한 종목 잡아가심에 있어서 저희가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들 포트폴리오 매도하고 같이 잡아가자는 말 절대 아닙니다. 아직 그 정도의 신뢰가 쌓이지 않았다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 남아있는 예수금 또는 지금 관심 종목에만 이 주도주 담아놓고 제가 드리는 문자랑 이 주도주가 가져가는 흐름을 보시면서 아, 정말 제가 드리는 문자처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건지 직접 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봐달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주도주 역시 가져가기 위해서, 이러한 혜택 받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고요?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정확한 타점과 대응뿐만 아니라 종목까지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절대로 잊지 말고 한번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이런 도움 드릴 때 그렇게 좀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이러한 도움 너 혼자 알지 왜 같이 나눠준다라는 거냐? 자, 제가 지금 주식 투자로서 이 유튜브라는 거를 병행하면서 저 역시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별거 아닌 정말 미약한 제 채널 영상 매번 찾아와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 구독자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뭐 돈을 요구합니까? 아니면은 뭐 홍보를 합니까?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저 제 영상 늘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려 구독하고 좋아요 이거 하나만 딱 요청을 드리잖아요. 저도 제 나름의 목표가 있죠. 저도 지금 천 명, 이천 명, 만 명 안 되는 제 채널을 정말 십만, 이십만, 백만까지 키워 올라가면서 이 유튜브로 불로소득을 그리고 명예를 받아가길 원하고 있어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에게 이러한 도움, 수익으로서 보답을 해드리면서 구독하고 좋아요만 요청을 드리는 거니까 꼭 구독, 좋아요는 한번 눌러주시고 문자 발송하셔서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웨이항공 지금 시점에서 포기하시는 거는 사실 너무나도 아까운 기회라고 생각해요. 자, 분명하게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지금 시장의 관심을 받아낸 종목이고, 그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을 만한 지금 준비는 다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명확한 티웨이항공의 주가를 좌지우지할 이 세력이라는 고래들도 이미 진입을 되어 있는 상황이고, 앞서 이 티웨이항공의 이런 강한 매도 속에서 물량을 다 던져냈을 수는 없어요. 거래량적으로. 지금 티웨이항공이 주가를 들어올리면서 가져왔던 물량들 전부 다 빠져나가지는 못한 상황이고, 그에 따라서 손실을 보면서 물량을 정리하기는 지금 시점에서 다시금 들어올리면서 본인들 exit를 펼쳐나가기 위한 작전 역시 펼쳐나갈 테고, 단기간에 수급을 모아오기에는 이렇게 시장의 관심을 한번 받았었던 종목이 가장 유리할 수밖에 없게 지금 시점에서도 계속해서 지지 받아주면서 물량을 조금씩 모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러한 흐름들을 볼 수 있는 분석이고 타점이며, 그에 따라 저희 구독자분들도 위에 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꼭 고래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같은 타점으로 대응해 나가시면서 수익 이끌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티웨이항공 역시 분명하게 좋은 종목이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지금 시장을 주도해 나가는 종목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섹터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게 지금 상반기 주도해 나갈 수밖에 없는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세 배, 다섯 배 정도는 올라가지 않을까 확신을 하고 있는 시점인데, 자, 이러한 주도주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잡아나가고 있는 현 시점에서 꼭 한번 고래 문자 발송하셔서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티웨이항공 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사실 이번 주말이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기에 놓치지 않고 다음 영상도 꼭 챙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